안녕하십니까, 물고기 달입니다. 이번 동영상은 사냥의 달인 팔, 낚싯대 없이 잡은 작은 물고기 세 마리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시체로 쓸 수 있는 라쿤 한 마리를 가져옵니다. 그리고 물에다가 던집니다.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활을 준비합니다. 한 마리, 나 이리와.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니는 좀 저리 윙대지 마, 저리 좀 가라. 아, 왜 자꾸 고기를 쫓노? 나 거기 있거라. 어? 다시 활. 뭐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. 좀 기다릴까요? 기다리면 옵니다. 뒤로 좀 빠져 있겠습니다. 자, 물고기들 오게 되어 있습니다. 두 마리째. 줄무늬 농어. 또 뒤로 빠집니다. 아, 얘 왜 이래? 가만히 있고. 이리 와. 고기 모일 동안 니 뒤로 빠져 있어, 완전히. 그래, 완전 뒤로 빠져 있어. 여기 있어라. 또 오죠, 또 오죠.
딱 오게 되어 있습니다. 아. 오케이. 완료. 쉽죠? 이거 뭐 작은 고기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. 오케이. Let's get it. 감사합니다. Thank you.